Welcome to Jenny's Drugstore. Woo! 네, 오늘은 남성 활력을 위한 생활 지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우리 현대인들 아주 많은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야 합니다. 실제로 보시면 이 남성 호르몬은 콜레스테롤에서 시작이 됩니다. 콜레스테롤에서 회로를 통해서 이제 테스토스테론이 만들어지고 그 오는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생성되는 코르티졸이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르티졸로 다 뺏기면 우리 남성 호르몬이 만들어지는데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줄여야 우리 남성 호르몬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두 번째, 담배를 줄여야 합니다. 흡연. 이것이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이 혈관이 수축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 발기될 때 단단해질 수가 있나요? 아니에요. 그래서 발기하는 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담배 끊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술을 줄이셔야 합니다. 이것도 발기부전으로 이어지는 결과가 됩니다. 실제로 보시면 만성 알코올 중독자의 50%가 완전한 발기불능 또는 일시적인 발기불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말을 안 해서 그러지 술 마시면 발기 안 돼요. 그리고요, 술 마시잖아요. 그러면 성적인 흥분이 잘 되지도 않는데요. 오르가즘의 쾌감의 강도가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저도 알 순 없지만. 네, 수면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특히 자고 있을 때 세포가 회복도 되고 수복도 됩니다. 그리고 면역이 이렇게 돌아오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이제 호르몬 밸런스를 맞춰라. 그러면 건강해질 수 있다는데요. 첫 번째가 원래는 먹는 거, 인슐린 호르몬입니다. 두 번째는 성장 호르몬인데요. 우리가 운동하거나 이랬을 때 더 분비가 잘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멜라토닌 호르몬, 우리가 잤을 때 분비가 되는 호르몬이죠. 이 세 가지 호르몬을 잘 밸런스를 유지하면 정말 더 건강하고 이렇게 동안인 상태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성장 호르몬 말씀드렸잖아요. 남성에게 좋은 운동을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특히 뱃살 운동 좀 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또는 런지 이런 하체 근육을 형성해주는 운동을 해주면 되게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케겔 운동, 전립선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발기부전 이런 것들, 남성 활력을 위한 운동에 아주 도움이 되는 운동이 바로 케겔 운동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항문의 힘! 식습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항상 어떤 음식이 되게 몸에 좋다 하고 먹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특히 남성에게 좋은 거는 굴, 복어, 양고기, 장어 이런 것들이 좋다, 많이 먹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을 알고 가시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정제된 탄수화물 같은 거, 밀가루, 빵, 면, 흰쌀밥, 설탕 이런 하얀색은 피해 주시면 되게 도움이 되시겠어요.
우리가 이제는 질병의 치료보다는 예방의 목적을 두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비타민, 미네랄 제제 같은 이제 기본적인 드셔야 할 영양제들은 챙겨서 드셔야 합니다. 영양제가 do no harm 하거든요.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이나 주사보다는 좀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남성 활력에 도움이 되는 생활 지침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